자, 유형 4번입니다. 앞에 있는 1, 2, 3번은 공식으로 다 풀 수 있었다면 이제 4번부터는 공식보다는 어떤 형태가 이제 정해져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근데 4번은 문자가 여러 개 포함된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이거든. 자, 그럼 여기에선 기억할 게 하나밖에 없어. 자, 항이 겁나 많아. 그러면 우리는 한 문자를 정해서 내림차순만 해주시면 돼요. 내림차순. 한 문자 어떻게 정하는데요? 차수가 낮은 문자를 정하는 거야. 요게 약속이야. 그래서 차수가 같으면요, 그때는 그냥 아무 문자나 써도 상관없어요. 하나 예를 들어 보여줄게요. 대표 문제. 자, 237 보세요. 보면 x 2차고 y 2차죠. 그죠? 항이 겁나 많지. 이거 그냥 인수분해 어떤 공식 쓰는 게 아니야. 그럼 묶어낼 거예요. X가 있는 녀석들을 먼저 묶어내고 x가 아닌 녀석을 그냥 상수항처럼 취급하겠다 이거예요. 가자. 그러면 출발. X제곱 그 다음 더하기 x로 묶어내면 남은 거 그대로 써볼게. Y 플러스 1 남았잖아. 그지? 그 다음 뒤에 있는 나머지 상수항을 묶을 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앞으로 묶어내고 2y제곱 써주고, 조심해야 돼. 부호 바뀌어야 돼 여기를. 그럼 마이너스 5y 써주고 부호 바뀌어야 돼. 그럼 너는 플러스 2라 쓰고 가로 닫아야 돼. 그럼 다 된 거야 일단은. 그리고 반드시 이렇게 묶고 나면 뒤에 있는 요 괄호 안에 있는 이 덩어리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1, 2. 그럼 너는 2, 1 하면 되고 2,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너는 인수분해 이쁘게 되겠죠? 가자. 마이너스가 있고 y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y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요. 앞덩어리 그냥 그대로 써주면 좀 이쁘게 y 플러스 1 x가 될 거고 당연히 x제곱이 될 거니까 요 덩어리 두 개를 인수분해 하는데, 요것도 처음 하는데 좀 어려워하는데, 요게 하나는 y 마이너스 2라는 녀석이고 하나가 2y 마이너스 1이라는 녀석이고 여기는 xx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여기 y 플러스 1만 나오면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둘 중에 y 플러스 1 나와야 될 거니까 여기에다 내가 마이너스를 집어넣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고 여기다 플러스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y 플러스 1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인수분해 됐죠? 가자. 정리. 너 인수분해 했을 거니까 쭉 이렇게 쓸게. x 마이너스에 y 마이너스 2 하나, 두 번째 정리 x 플러스에 2y 마이너스 1 하나, 요렇게 정리된 거예요. 되나? 이제 괄호만 풀면 됩니다. 쭉쭉 마무리. X 마이너스 y 플러스 2 하나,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 하나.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죠? 그리고 나서 당연히 이제 맨날 물어보는 게 인수인 것은, 그러면 내가 구해놓은 게 인수 한 덩어리, 인수 두 덩어리, 그러니까 이 중에 답이 있겠지. 그지? 뭐 찾는 건 뭐 1도 아니고요. 자, 그러면 또 해볼 거예요. 또 238번 한 번 더 훈련.
자, x세제곱 있고 x제곱 있고 x 있고 그 다음에 y, 3y가 있어요. 다음을 한번 인수분해해봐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 인수분해 할 건데, 자, 눈으로 봐도 봐봐. x는 3차잖아. Y는 앞만 눈 씻고 봐도 1차지. 그럼 나는 이 식 자체를 y로 한번 다 묶어볼 거예요. Y로 묶어보라고? 자, 그럼 일단 안쪽 전개를 먼저 좀 해주면 x세제곱 전개할게. 마이너스 2x 2x제곱, 2x제곱 마이너스 yx제곱, 그 다음 플러스 2yx 마이너스 3x 플러스 3y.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 6개란 말이야. 그러면 y가 있는 녀석들로 한번 쿡 묶어버릴 거고 y가 없는 녀석들로 묶어 놓을게요. 그럼 y가 있는 녀석들은 찾아보면 여기 y가 있었잖아 지금, 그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이 있었을 것이고 여기도 y가 있었을 거잖아. 플러스 2x가 있었을 것이고 여기도 y가 있었을 거니까 플러스 3 요렇게 한 덩어리로 묶어냈어요. 지금 묶어낸 거야. 부호 좀 더 정리하시고 y가 없는 녀석들은 그냥 그대로 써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x 요렇게 3x까지 요렇게 묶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부호를 이쁘게 정리할게요. 너란 식은 마이너스로 묶어냈더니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가 될 거고, 자, 요쪽에 보시면 얘들아 여기 보면 여기도 x가 들었고 x가 들었고 x가 들었으니까 x로 묶어내는 게 이쁘겠지, 그지? 그럼 여기는 x로 이렇게 탁 묶어내고 나머지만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어? 어디서 많이 본 녀석이네, 그지? 여기 있는 너와 여기 있는 너가 같을 거니까 이게 한 덩어리를 묶여요 또, 그치? 또 인수분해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 묶어낼게요. 짱짱. 그걸 앞에다 쓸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묶어냈더니 남은 거 보세요. 마이너스랑 y 남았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y 남았었고 여기 x가 남았으니까 플러스 x 이렇게 남았단 말이에요. 인수분해 끝난 거예요. 어? 다예요 이게? 다지 뭐. 인수분해 다야. 그러면 앞에 인수분해 더 되나 확인. 1, 3 하시면 될 거고 너 마이너스 플러스 될 거니까 더 되네. 따라서 너는 이쁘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y. 그래서 인수분해를 아주 이쁘게 이렇게 했다. 됐나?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연습이 부족한 거야. 분명히 연습을 하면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갈게요. 살펴봅시다. 239번입니다. X에 대해서 2차, Y에 대해서 2차, 그리고 XY 거니까 나 선택만 하면 되겠다. 그치? 나 X로 선택할래. 그러면 X가 있는 녀석들 먼저 쫙 쓰고 그 다음에 X, X제곱, X, Y 순으로 써주면 됩니다. 내림차순 순으로 가자. 2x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너를 먼저 묶어버리면 5y에 3 해서 x로 묶어버릴 거고 나머지 쭉 써볼게. 2y제곱 플러스 3y 플러스 1 끝났습니다. 뒤에 거 인수분해 된다고 했으니 확인해보자. 너 인수분해 됩니다. 2, 1하고 1, 1 플러스 하면 될 거니까 진짜 되는구나. 그럼 너 이렇게 쓸게. 2y 플러스 1, 그 다음 y 플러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쌤이 요 앞에 것만 계산을 하라 그랬지. 너 좀 더 써주면 2x제곱 여기 5y 플러스 3 x 플러스가 될 거니까 나는 이제 얘는 이렇게 쓸까? 하나 2, 1 할게. 2, 1. 그럼 얘가 크로스로 곱해져 가지고 한 덩어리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5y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쪽을 2y 플러스 1 써주고 여기를 y 플러스 1 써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플러스 잡아주시면 되겠다. 그치? 그럼 인수분해 끝났어요. 가자. 그러면 너는 축축 2x 플러스에 y 플러스 1 덩어리 하나, 하나 더 x 플러스에 2y 플러스 1 하나, 요렇게. 요것도 훈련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안쪽 거 풀면 정답이지 뭐. 푸는 거에 어렵지 않지? 2x 플러스 y 플러스 1, x 플러스 2y 플러스 1. 그래서 찾아주면 정답 되겠다. 다시 한번 요거 한 문자 내림 차 순 꼭 기억하기. 됐습니까? 네, 좋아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240번. 읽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아, 항이 겁나 많은 걸 인수분해 하래요. 근데 여기 보면 XY에 대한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 될 때라고, 뭐 그냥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고, 마찬가지야. X가 있고 Y가 있으니 XY로 묶어서 할 거고, 그리고 나서 나는 A, 그렇게 될 때 A를 한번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또 배운 대로 가면 됩니다. 차근히 또 갈게요. X로 선생님이 선택을 할게. X제곱, 그 다음에 괄호 열고 X, 그 다음 괄호 열고 이렇게 X가 아닌 녀석 묶어내면 되는데, 이때 이제 부호까지 좀 신경 써서 갈게요. 나는 부호까지 좀 신경을 써주면 X제곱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XY 그 다음 플러스 AX 될 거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낼게요. 마이너스로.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촥! 그러면 여기가 당연히 y가 되겠지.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냈으니까 y가 탁 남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냈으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인정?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로 묶어낼 거예요. 묶어내고 6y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로 묶어냈어. 마이너스 8y 플러스 2. 요게 이제 인수분해가 된다 라고 했으니 뒷덩어리만 우리가 인수분해 되게끔만 묶어내면 되겠죠. 묶어내 볼게요. 너는 자, 2가 다 있으니까 2를 한 번 더 묶어낼게. 2로 묶어내면 너는 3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맞습니까? 1, 3 해보자. 1, 3 할 거고 1, 1 할 거니까 아, 쌤 마마 하면 되겠네요. 이쁘죠? 마이너스 2배에 y 마이너스 1 하나, 3y 마이너스 1 하나. 맞아? 그 다음에 이쪽은 x제곱에 6, y 마이너스 a의 x. 자, 이제 이게 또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인수분해 되겠죠, 뭐. 그때 완전 xy에 대한 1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너 1, 1일 거고 하나가 여기가 y-1이고 하나가 3y-1이잖아. 근데 여기 있는 이 계수가 가만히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y, 너 전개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a가 되는 거거든. 그럼 마이너스 y가 나와야 된다고. 그럼 두 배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2가 여기 있어야 된다고. 여기. 맞지? 그리고 마이너스 y 거니까 너가 마이너스고 네가 플러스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이거? 그래야 이쪽은 2y가 될 거고 이쪽은 마이너스 3y가 될 거니까 더하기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y가 남는다는 거지. 아, 그래서 너를 써보면 쓸게. 쫙 x 더하기 2배의 y 마이너스 1 요렇게 하나 만들어지고 한 번 더 쓰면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1 요렇게 만들어지겠지. 안쪽만 계산해보자. 너를 쭉 풀어버리면 짠! X 더하기 2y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이쪽은 x 마이너스 3y 그 다음 플러스 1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요게 제목이 여기 봐봐. 아, 그래서 xy의 두 1차식 곱, xy의 1차식, xy의 1차식 곱으로 만들어졌다라는 말씀. 그럼 나는 여기 있는 요 a가 궁금했잖아. 그럼 나는 이 두 개를 더하면 정답이에요. 그냥 정답은 여기 나온 거야. 두 개 더하시면 더해보자. 2y 마이너스 2란 녀석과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을 더해보면, 너를 더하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요거잖아, 요거. A가 마이너스 1이면 된다고. A가 얼마? 마이너스 1이면 이 문제는 풀린다는 거지. 풀었다는 거지, 요렇게.